스트리머 미르에요 오늘 알아볼 성우는 오이 오이란 비정석이잖아이 우리의 원신여행을 도와주는 헤이몬의 성우 코가 아오이입니다. 이름 코가 아오이, 별명은 아오짱입니다. 93년생으로 출생은 사가현입니다. 소속사는 81 프로듀스로, 81 프로듀스의 유명한 성으로는 네천코의 하치만, 리제로의 유클리우스 역을 맡은 에구치타쿠야, 리제로의 에밀리아 역을 맡은 타카시 리에가 속해있습니다. 2014년 게임 봉인용자 마인섬과 하늘의 미궁이라는 작품으로 데뷔했습니다. 처음 오디션으로 보았던 작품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지만 결국 코가 아오이는 떨어지고 그의 지인이던 다른 성우가 발탁되어 분한 마음에 돌아가는 전철에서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그 이후로 계속 떨어지던 중 이제 좀 붙어라 라고 생각할 때쯤 선발된 작품이 바로 대표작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 천재들의 연애 두뇌전입니다. 돈이 없던 시절에 밥에 초간장과 물을 함께 말아 죽처럼 먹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애니 중에는 아노하나를 좋아하고 아노하나 성지순례를 해봤다고 합니다. 앞서 말했던 대표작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요 시노미야 카구야. 고민 나서이, 가와가 씨마스노데, 주번 놔이드나이 야다, 바지 미에다. 변태잖아이. 들레시는んですか이것 천사의 3피스의 카네시로 소라. 우리 もう高学年だよ。あんたん頑張りました。よくできました、シールあげる。<laughs> ソニャ・ジョンソネ・ケリコ・ M950A。M950A。指揮官、今日からあなたに従います。少女前線。ソニャ・ジョンソネ・ FMP9。P、指揮官、私のどこがいいですか 私、これからも笑顔のままで頑張ります。p u ア,アリンの姉ロザリア、アリン。ファロザリア、アリン。フタのナロザリア、トーチてイシャクがそんなに気に入った尻尾は触っちゃダメ 準備ができたらカジーヨエンジャーエ까지ンシキヨエンジャ行エチング、ペイモンのンウ인コガアウエデアラバスミダ。旅人 <laughs> <laughs> の皆さん、楽しんでくださいね。パイモは食べちゃダメだよタウンアイは大事なんだよ。あの子が見たくないって思ってても、あはそこにあるから、それに私は。<laughs>